책 읽는 거 너무 좋아하고 막 운동 안 하면 죽을 것 같고 그렇다 손 들어보세요. 없어요. 우리나라 성인은 여러분 40%가 1년에 책을 빵 권 읽습니다. 빵 권. 조직에서 공부하고 운동한다 그러면은 되게 안 입고 하고 배 아파하는 사람들 되게 많아요. 쓰레기가 널렸어요, 우리 주변에요. 뭐 그렇게 공부 열심히 하냐고, 뭐 부질없다고. 네 인생이나 부질없지. 저는 그거예요. 자기계발을 위한 자기계발이 아니라 진짜 자기가 바뀌어야 돼요. 그러면 부가적인 게 나와요. 치맥 하나 사주는 거야, 친구한테. 야, 웬일로 네가 치맥을 다 쏘냐? 나 승진했어. 어떻게? 공부해서. 자기계발을 하는 친구가 찾기 어려워서 뭔가 외롭습니다. 두 분의 가르침을 받고 책도 읽고 운동도 열심히 하고 인강도 듣고 매일매일 발전하기 위해 열심히 노력하고 있습니다. 구체적인 성과가 나타나는 것은 아니지만 하루하루 책 읽고 운동하는 것이 습관이 되고 더 이상 어렵지 않은 일상이 되었습니다. 하지만 주변에 이렇게 하는 사람이 적다 보니 일상을 공유하기가 힘든 점이 있습니다. 제가 원래 막 여러 사람들하고 다 같이 어울리는 걸 많이 즐기지 않음에도 외롭다고 느끼는 것을 보면 자기계발의 고단함을 잘 해소하지 못하는 것 같습니다. 어떻게 하면 같은 관심사가 가진 사람들을 만날 수 있을까요? 저는 적어도 제가 기존에 알고 있었던 사람 중에 관심사를 공유할 사람을 다시금 찾아보고 싶은데 생각만 하고 방법이 잘 떠오르지 않습니다. 그러니까 맞아요. 여러분 여기 독서하러 왔잖아요? 여기 독서, 여기 빡독하러 오신 분들 제가 물어볼게요. 여러분 친구 이렇게 비중이라는 게 있을 거 아니에요? 친구가 뭐 10명도 있고 20명도 있고 잘 떠올려 보세요. 그 중에 내 친구는 50% 이상이 막 책 읽는 거 너무 좋아하고 막 운동 안 하면 죽을 것 같고 그렇다 손 들어보세요. 50% 이상이. 없어요. 제가 오늘 강연 갔다 왔다 그랬잖아요. 되게 큰 회사 연수하는데 갔다 왔는데 거기 400명 듣는데 한 달에 거기 우리나라 top3 은행 중에 하나예요. 한 달에 책 한 권 이상 읽는 분들이 10% 미만이었어요. 여러분 최근에 통계조사가 제일 마음에 들어요. 우리나라 성인은 여러분 40%가 1년에 책을 빵 권 읽습니다. 빵 권. 네? 그냥 당연히 없는 게 정상, 있으면 이상한 거예요. 있으면 친구들이 뻥치는 거예요. 야, 나도 맨날 자기 개발한다 하고 뻥치는 거예요, 그냥요. 예? 없어요, 없어. 그러니까 이게 여러분 솔직히 제가 말했잖아요. 구조적인 문제는 저랑 뭐 고 작가님이랑 뭐 대교 뭐 사회공헌실 실장님 이런 사람들이 되게 좀 정신머리 똑바로 박힌 사람들이 고치려고 되게 노력을 많이 하고 있어요. 그럼 여러분들도 관심을 가져야죠. 구조적인 문제를 고치고 싶다면은. 근데 개인의 문제가 있다니까요. 그 다음에 이렇게 되게 구조 중에서 가장 낮은 구조, 조직의 문제가 있는 경우가 있어요. 조직에서 자기 개발하면은 막 이상한 눈빛 보낸다니까요. 공부하고 운동한다 그러면은 되게 안 입고 하고 배 아파하는 사람들 되게 많아요. 쓰레기가 널렸어요, 우리 주변에요. 뭐 그렇게 공부 열심히 하냐고, 뭐 부질없다고. 네 인생이나 부질없지. 저는 그거예요. 어?
어? 내 인생 그렇게 부질없지 않아, 그거예요. 그러니까 너무 이상한 사람들이 너무 많아요. 저는 이 친구가 너무 공부 안 하는 친구보다도 더 가여워요, 오히려. 얼마나 진짜 답답할까, 진짜. 내가 공부를 열심히 하고 열심히 사는데 그걸 공유할 친구가 없어. 응? 그냥 그거는 제가 이 친구한테 말해주는 게 생각보다 그게 쉽지가 않아요. 생각보다 쉽지가 않아요. 근데 이제 그러면 솔루션을 줘야 되는데 결국에는 어떻게 되냐면은 이 개발을 통해서 그냥 그게 개발을 위한 개발이 아니라 자기 개발을 위한 자기 개발이 아니라 진짜 자기가 바뀌어야 돼요. 그러면서 취업도 많이 하고 잘하고 뭐 예를 들어 직장에서 인정도 받고 그럼 어때요? 항상 여러분 계속 어떤 그러면 부가적인 게 나와요. 그러면 돈을 좀 더 많이 벌겠죠? 그러면은 치맥 하나 사주는 거야, 친구한테. 야, 웬일로 네가 치맥을 다 쏘냐? 그러겠죠. 나 승진했어. 어떻게? 공부해서. 이렇게 말이 나와야 되는 거예요. 예? 그 다음에 또 치맥을 사줘. 너 뭐하냐? 나 부업으로 번역해. 너 번역 어떻게 하는데? 공부해서. 너 이 새끼 언제부터 공부한 거냐? 그거예요. 그러면서 시크하게 그냥 사라지는 거예요. 그냥 어차피 친구는 있을 거니까 치맥까지 먹을 수 있잖아요. 그러면서 그렇게 해줘야 돼요. 그 다음에 예를 들면은 그 우리 옛날 고민 중에 하나 부부간의 의사소통이 어렵습니다가 있어요. 부부간의 의사소통이 어렵을 때 절대 쉽지 않습니다, 여러분. 왜냐면 남자랑 여자랑 완전 다른 존재예요. 그렇기 때문에 부부뿐만 아니라 연인, 뭐 누나랑 남동생과 뭐 누나 뭐 이런 것도 다 소통이 어려워요. 남녀 관계는 소통이 어려워요. 근데 제가 우리 와이프랑 소통이 되게 잘 되는 부분이 있어요. 아이의 교육에 대해서는 우리 와이프가 저한테 태클을 걸지는 않아요. 왜냐면 내가 우리 와이프보다 훨씬 많이 공부를 하거든요. 그러면서 그거는 되게 우리 와이프가 귀를 쫑긋 세우고 제 얘기를 듣습니다. 그 다음에 막 그거를 우리 와이프가 그렇게 막 공부를 많이 한 스타일은 아닌데 그걸 막 요약을 해서 자기 친구들한테 알려주려고 노력을 해요. 왜? 저는 많이 하니까. 많이 하니까. 공부를 많이 했으니까. 그러니까 거기 소통이 벌써 잘 되잖아요. 그렇죠? 그냥 저는 양육이라는 자기 개발을 한 거예요. 가족 개발을 했죠. 가족 개발. 가족 개발을 했기 때문에 공유할 게 많은 거예요. 네? 그 다음에 제가 우리 와이프보다 압도적으로 많이 알기 때문에 더 공유가 쉬운 거예요. 이런 상황에서 같이 옆에 하는 사람들이 있으면 으쌰으쌰하기가 되게 좋아요, 실제로. 그래서 스터디도 하는 거고 헬스장도 가고 그러는 겁니다. 예? 근데 만약에 그러지 않는다면 조금 더 인내심을 가져야죠. 그리고 조금 더 키워야죠. 그 다음에 너무 이렇게 공유하는 것보다도 내적인 즐거움부터 키우고 그 다음에 그럼 대안을 찾아야겠죠? 공부한 거 서평 쓰세요. 여러분 서평 잘 쓰죠? 어디서 이상한 사람들이 와서 글 좋은 거 잘 읽고 갑니다 이래요. 예? 막 따봉도 눌러주고 그래요. 그 다음에 그러면은 또 서평을 열심히 써도 100개를 써도 따봉 못 받는 경우도 있어요. 그러다 보면 또 그럼 따봉 맛 좀 보고 싶잖아요? 어디다 쓰면 되냐면 뼈아대에다 댓글을 구구절절 쓰죠? 왜냐면은 유튜브는 그렇게 댓글이 구구절절 하진 않아요. 근데 거기다 누가 구구절절 쓰죠? 그럼 사람들이 따봉 엄청 눌러줘요.
그 다음에 제가 가끔 구구절절하면 제가 상단 고정을 시켜버려요. 우리 PD들이랑. 너무 구구절절하니까 이 댓글 보는 게 너무 좋은 거야, 사람들이. 제가 댓글 고정을 시켜버려요. 그럼 막 사람들이 막 미친 듯이 따봉 눌러줘요. 그렇죠? 그럼 어때요? 공유한 거예요, 이제. 아, 내가 자기 개발을 하는 걸 인정해주고 알아주는 사람이 있구나. 그러니까 우리가 제가 말씀드렸잖아요. 제 목표는 커뮤니티의 완성이에요. 커뮤니티 완성. 이 유튜버 하나만 보면은 저는 유튜버가 아니에요. 유튜버가. 유튜버가 잘못됐다는 게 아니라 유튜버를 만약에 하면은 조금 더 다른 전략으로 이런 거 할 시간 있으면은 더 컨텐츠를 만들면 돼요. 우리 PD들이 오늘 이렇게 하루 하면은 15개를 만들 수가 있거든요. 예를 들면은. 그럼 우리가 그러면 조회수 수익을 더 많이 가져갈 수가 있는 거예요. 그 다음에 우리가 여기 들어가는 돈이 만약에 냉정한 이타주의적 사고방식으로 해서 제가 300만 원을 강연료를 받고 그거를 외주를 30명을 쓰면은 영상을 제가 30개를 더 만들 수 있거든요. 그럼 제가 따봉이랑 광고 수익을 훨씬 많이 갖고 갈 수 있어요. 우린 유튜버가 아니에요, 여러분. 우리는 이거를 커뮤니티의 채널로 쓰는 거예요. 그러니까 게이트로 쓰는 거예요, 게이트. 그러니까 이런 분들이 되게 힘든 거를 힘들어하지 말고 으쌰으쌰 하자고. 제가 가끔 요즘에 라이브를 바빠서 못했는데 라이브 하면은 되게 약간 정신병자분들 많거든요. 좋은 의미예요, 좋은 의미. 어떤 의미냐면은 막 제가 봤는데 채팅, 그 라이브 끝났는데 라이브 끝나도 이게 채팅창이 안 없어지더라고요. 막 자기들끼리 얘기하고 있더라고요. 아, 어떤 사람이 빡독은 가면 뭐 이런 게 있고요. 막 이렇게 설명해주고 있고, 아, 빡독 가보셨어요? 막 이러면서 막 이러고 있어요. 예? 그래서 아, 희한한 사람들 많구나 진짜. 예? 그 2시 반까지 얘기하더라고요, 자기들끼리. 2시 반까지 얘기하더라고요, 2시 반까지. 그러니까 그런 분들이 모여 있어요. 그러니까 이런 분, 그러니까 본인이, 왜냐면 우리 이 뼈아대 구독자분들이나 뭐 체인지그라운드 구독자분들은 이 공부나 정보 이런 좋은 소식에 되게 목말라는 사람들인데 본인이 잘 정리해서 글로 올려줘 봐요. 어? 예를 들어 내가 어저께 뭐 하다가 강연 찍다가 바넘 효과를 잠깐만 언급하고 넘어갔거든요. 그럼 바넘 효과 우리 PD가 한 줄 썼는데 여러분 바넘 효과는 이겁니다 하고 쭈루룩 써주는 거예요, 댓글에. 그럼 자기가 공부했잖아요, 바넘 효과? 그럼 어때요? 따봉 엄청 찍어줘요, 사람들이. 공유할 사람이 생긴 거예요. 그러다 보면 어떻게 되는지 알아요? 거기서 네임드 되는 거예요, 네임드. 예? 그 채널에서 네임드 되는 거예요. 응? 열심히 하는 친구도 있어요. 내가 이름 외운 친구 하나가 있어요. 닭돌기라는 친구가 있어요. 그 친구가 얼마나 <laughs> 열심히 하냐면은 뼈아대 그거 라이브 할 때 막 여러분 신청은 여기서 하는 곳입니다. 막 그러면서 자기가 엄청 열심히 일을 해요. 나 우리 직원인 줄 알았어, 맨 처음에. 예? 근데 그 친구가 자기가 예?
알고 보니 춤이 아니야?
아예 그럴 수도 있어. 근데 자기가 빠돌이래요, 쟤. 예? 근데 항상 열심히 해요. 그 친구가 댓글도 열심히 해요. 그래서 이름을 외웠다니까요. 그러니까 뭐 그렇게 활동하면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는 커뮤니티, 여러분, 커뮤니티.
실제로 그분들, 이분, 그분 외롭지 않게 저희가 커뮤니티를 열심히 지금부터 차근차근 준비하고 있어요. 그래서 우리나라 최고의 자기계발 커뮤니티를 만들기 위해서 준비하고 있으니까 조금만 기다려 주셨으면 좋겠고, 근데 말씀하신 것 중에 그건 있어요.
그게 참 이게 또 안타까운 부분이긴 한데 어느 정도 본인이 이제 주변의 주목을 받을 정도의 실력이 있게 되면 또 그런 사람들의 모임에 자연스럽게 갈 수가 있어요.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저 같은 경우는 솔직히 제 주변에 자기계발하는 사람이 너무 많아요.
저도 많죠.
뭐 다독가가 넘쳐 흘러요. 그 책 읽는 게 있는 사람 별로 없는 가운데서도 되게 많아요. 왜냐면 서로 이제 SNS나 이런 가운데 보면은 또 다독가도 다독가끼리 어울리고 또 얘기하게 해보고 그러면 또 그 5% 모여요. 모일 때 초대를 해요. 모이면 와, 뭐 다 이렇게 나름대로 한따까를 하시면서 열심히 사신 분이에요. 그러면 거기다가 보면은 아, 이 사람은 미쳤는데? 뭐 자기계발이 뭐 괴물이야 진짜.
괴물, 맨날 괴물 뭐 이런 거 써놓죠.
이러면 그 들으면서 저 반성도 많이 하고 뭐 제가 읽는 거 책 읽는 거 아무것도 아닌데 정신 차려야 되겠는데 이런 게 많이 생겨요. 이런 것이 뭐냐면 어느 정도 아, 이 사람은 내가 만나고 싶고 이 사람 한번 내가 독서하고 싶고 같이 케미를 내고 싶다. 그 정도를 이제 내뿜을 수 있으면 그렇게 같이 으쌰으쌰 할 수 있는 그런 무리를 모을 수가 있는 것이거든요. 근데 이거는 이제 예를 들어서 약간 임계치 높을 수가 있으니까 저희가 이게 여러 이렇게 쫙 이렇게 외롭게 있는 분들이 다 같이 모일 수 있는 그런 것들을 이제 만들 생각이 그런 게 없으니까 생각이니까 조금만 기다려 주시면.
네, 내년부터 독서 커뮤니티를 중심으로 서울에서 성공하면은 그 독서 커뮤니티도 지금 이번에는 지방 거점 도시까지 다 해서 돈이 이게 엄청 많이 들어요. 이거는 빡독은 아무것도 아니에요. 돈이 진짜 많이 들어요.
저희 독서 커뮤니티도 무료로 할 생각이에요.
그래서 독서 커뮤니티도 무료로 할 생각이에요.
네.
그 우리가 하는 모델이 그거 회원비로 30만 원짜리예요. 그러니까 우리가 그거를 해내려고 그래요. 그러려면 우리가 돈을 이악 물고 벌어야 돼요, 진짜. 세상에 여러분 공짜가 없어요. 근데 왜 그러면 제가 말했잖아요. 왜 하겠어요? 저는 이런 분들, 자기 개발하시는 분들이 많이 나오면 저는 저절로 부자가 되는 구조예요. 왜? 우리는 출판업을 하기 때문에 양서를 쏟아낼 거기 때문에 이 사람들 우리 걸, 저는 그래요. 우리 걸 안 읽으면 아쉽다고 생각해요. 세상에 좋은 책이 몇 개 생각보다 없거든요. 매년 나오는 것 중에. 우리가 그걸 지금 거의 다가 골라서 독점을 하기 시작했거든요. 여러분이 잘 되면 우리는 그냥 저절로 부자가 되는 구조예요. 우리는 항상 간단해요. 좋은 제품을 좋은 가격에 팔면은 여러분 뭘 안 사고 살 수는 없거든요. 예? 당장 우리가 해서 그냥 되게 좀 뜬금없는 얘기로 자동차를 우리가 잘 만들어서 좋은 가격에 했는데 뼈아대 공유하는 거예요. 이 차는 우리가 만든 건데 좋습니다. 여러분이 안 살 것 같아요? 산다니까요. 결국에는 좋은 제품이 없어서 그런 거예요. 그래서 우리 그런 뼈아대 이런 그 다음에 여기 빡독 하시는 분들, 체인지그라운드 구독자분들이 어때요? 이렇게 자기 개발해서 직장에서 인정받고 자영업 성공하고 저절로 우리가 부자가 되는 구조예요. 무조건이에요. 그러니까 여기가 오기까지가 더럽게 힘들었어요, 진짜. 그 다음에 이제 넘어가는 것도 힘들고. 근데 그걸 해내면은 우리는 행복하게 살 수가 있는 거예요, 다 같이.
이게 되게 큰 꿈인데 쉽진 않지만 저희는 이 악물고 해낼 겁니다. 그러니까 이분도 너무 뭐 제가 해준 조언도 좀 생각해 보시고 좀 이렇게 좀 기다리시면은 커뮤니티가 나오니까 내년에 이제 아예 웹페이지가 나와요. 웹페이지가 내년에 아예 이제 완전 바뀌는 거예요. 그래서 이제 좀 진짜 막 공부 좋아하는 사람들, 열심히 하는 사람들, 그다음에 또 교훈적인 스토리를 공유할 수 있는 사람들이 모일 수 있는 공간을 저희가 만들 예정이니까.
그리고 저희뿐만 아니라 또 이곳저곳에 실력 많으신 작가분들 그리고 번역가분들 또 이분들 다 같이 엮어서 같이 할 수 있는 공간을 만들 생각입니다. 예.
그래서 이분 조금 힘내셔서 자기계발 포기하지 않으셨으면 좋겠습니다.